자, 이 다시 일 번은 x 정의역이 있고 y 공역이 있는데 x에서 y로의 함수인데 역함수가 존재한대. 그 말은 이하고 a 둘 중에 대입을 하면 b하고 삼 중에 나와야 돼. 근데 기울기 양수요, 음수요? 양수요. 올라가는 그래프예요. 이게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칠. 이때 역함수 존재한다고. 그러면 이하고 a, 이가 여기 있을 것이고 a가 더 큰 거겠지? 그럼 이를 대입한 값이 작은 값이 나와야 되니까 b가 나오는 거고 a를 대입한 게 큰 값 나와야 되니까 삼이 된다 이거지. 그래서 이, b 지나고 a, 삼 지난다 이거. 첫 번째 이, b를 넣으면 b는 이 넣으면 사 빼기 칠 해서 마삼 나와. 두 번째 a, 삼은 삼은 이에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넘기면 삼 플러스 칠은 이에이야. 그래서 이에이가 십이니까 a는 오가 나온다. 요렇게 b가 마이너스 삼, a는 오. 그 다음에 이 번하고 삼 번. 자, 이 다시 이 번 문제는 역함수가 존재할 때 a값 범위를 구하라 했어. <clears throat> 자, 아까 요거 이렇게 에프엑스 두 개로 쪼개져 있는 이런 문제는 아까 첫 번째 연속이어야 한다고, 연속. 그래서 x에 일 집어넣어주면 위에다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a여서 이가 돼. 밑에다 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또 이가 돼. 연속 맞아. 두 번째는 기울기에, 둘 다 일 차 함수니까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돼. 근데 밑에는 기울기가 음수야. 그럼 위에도 기울기 음수여야 돼. 그래서 a 플러스 일은 음수다. 넘기면 최종 답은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답이야. 이건 식이 하나인데 절대값이 있어. 두 개로 쪼갤 수 있어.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가 그냥 나오니까 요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 x 앞에 계수 묶어버리면 일 플러스 이분의 ax 숫자끼리 하면 마이너스 삼 돼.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거든. 가로 꼭 쳐야 되고 이분의 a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이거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ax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일 나와. 자, 첫 번째 여기 식이 두 개로 쪼개져 있는 이런 문제는 아까 첫 번째 뭐라고? 연속. 여기다 그러면 일 넣은 거하고 여기다 일 넣은 게 똑같아야 돼. 근데 여기다 일 넣은 거는 똑같아. 왜? 어차피 여기다 일 넣은 거 똑같지? 일 넣으면 뭐야? 일 넣으면 없어지고 요건 이분의 a 빼기 이게 둘 다 이분의 a 빼기가 나오니까 똑같아. 그럼 두 번째 기울기의 부호만 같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분의 a 플러스 일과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요게 같은 부호, 양수.
양변에 여기 여기다 이를 곱하고 여기도 이를 곱해보자. 여기다 사를 곱해야 찍으면 여기 영이니까 곱해봤자 영이고 여기는 곱하면 a 플러스 C가 되고 이건 a 마이너스 C가 되거든. 부등식 범위 어떻게 구하냐면 영보다 클 때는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가 답이야. 여기 근이 마이너스야 오인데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. 이거 잘 기억해야 돼. 이렇게 구할 수 있다.